오이는 이렇게 잘 자라고 또 오이 열매도 잘 달고 있는데 말이죠. 이 수박은 참 기대하는 바인데 이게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원래 이게 16마디, 지금 여기 앞에 있는 건 하나, 둘, 뭐 두 마디, 세 마디? 그러면 저 뒤쪽으로 간 건 몇 마디나 되는지 모르지만요. 15마디 이상 돼야 거기에서 수박이 열린다고 해서요. 아하, 수박 좀 먹어보려고 했더니 아주 수풀만 우거져 있네요. 다 뽑아줘야 되는데 남편 혼자 하기는 참 힘들 것 같습니다. 제가 좀 체력이 좋아서 같이 이렇게 해주면 좋은데 또 쭈그리고 앉아서 하니까 또 엉치가 아프고 말이죠. 그래서 엄두를 못 내고 있는데, 네, 할 수 있을 만큼 또 옆에서 도와줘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또 하게 되네요. 네, 요렇게 수박이 언제쯤 나와서 그 모습을 드러낼까 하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수박꽃은 피었네요. 꽃이 피면 수박도 열릴 텐데 기대되는 바입니다. 요 뒤쪽에 이렇게 수박꽃이 피었습니다. 네, 수박꽃을 보며 수박이 빨리 이렇게 쑥 나타나 주기를 바라면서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